<clears throat> 이거 7년 프로젝트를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7년간의 프로젝트를 오늘서 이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뭐야? 청룡의 반지 떴어. 어, 미쳤다. 와, 이걸 먹네. 어, 대박. 와, 이거 선물인가? 마지막 스커트 선물인 건가? 나 진짜 이거 처음 먹어본데? 아, 맛있다. 이 맛이구나. 청룡의 반지 얼마야? 와, 거의 바투랑 거의 비슷한데? 아, 그건 아니구나. 여튼간에. 그러니까 이게 맥이 뚫으니까 확실히 그게 있네. 아, 뽕맛이 이 맛이구나.